안녕하세요. 강화 토박이가 운영하는 불은면 해안도로변의 고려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주택 하나 소개해드리고자 양산면에 나왔습니다. 전체적인 면적이 좀 텃밭도 있고 좀 넓은 터를 원하시는 분, 그리고 또한 북쪽이 고향이어서 고향을 그리워하시는 실향민들이나 또한 외져서 어떤 특별한 용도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주택을 추천해 드립니다. 대지면적은 계획관리지역의 대지면적은 200평이고요. 전 밭으로 이용하는 것은 112평이에요. 그리고 또한 들어오는 진입로가 사실은 단독 나 혼자 농로 따라 들어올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아주 한가지고 외진 느낌이 들면서도 조용한 그런 전원주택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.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그리고 건축 면적은 본 건물은 30평에다가 창고는 12평이 되겠어요. 그래서 지금 건축물 대장에는 42평으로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그런 건축물입니다. 창고가 12평인데 그 앞에는 이렇게 탁자를 놓고 넝쿨로 그 그늘막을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여름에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해 놓으셨고요. 이 창고 말고 사실은 본 건물의 외부 뒤쪽으로 조그만 창고를 더 만들어 놓으셔서 뭐 엑기스나 여러 가지 그런 걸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도 되어 있더라고요. 이거는 그 태양광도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저온 창고도 되어 있어요. 집은 경량철골에 외부 벽돌된 주택이고요. 여기에는 이제 집 옆에 들어가는 도로에서 이제 들어가는 마당으로 들어가다 보면 좌측에는 텃밭 112평에 밭이 있어서 이제 지금 현재로는 고추 심어져 있고 뭐 고구마도 심어져 있고 그렇습니다. 밭과 주택 앉아 있는 대지 경계선상에는 대추나무랑 과일나무가 식재되어 있고요.
지금 보시다시피 저 북쪽에는 이렇게 절대농지라 시야가 트여 있고, 그리고 고향을 이제 실향민들 북쪽이 고향인 분은 고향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그리움을 달래낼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. 현관문을 열고 안에 내부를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들어가면서 우측에, 좌측이죠. 좌측에 신발장이 있고요. 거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주방하고 거실하고 일자로 되어 있고요. 이 주택은 방이 3개예요. 그리고 화장실 하나 있고요. 뒤쪽으로 창고 하나, 주방에서 나가서 이용하는 창고 하나가 있고요. 거실 문 열고 들어가서 첫 번째 방을 보여드립니다. 여기 주방에서 외부에 덧단 창고예요. 여러가지 엑기스 그런 걸 해서 저장해 놓으셨더라고요. 이게 가장 큰 방이 되겠습니다. 여기 세 번째 작은 방 되겠습니다. 옷방으로 이용하시고 계세요.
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계획관리지역의 건평은 30평, 방 3개, 화장실 하나, 그리고 땅의 전체적인 면적은 312평 되겠습니다. 일단은 영상으로 마을의 주변에 한번 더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